오늘은 저희가 십일월 달에 구매하시면 좋지 않은 모델 이 두 가지 말고는 전체적으로 그래도 좋습니다. A 시리즈도 지금 좋은 편이고 퀴즈폰도 지금 나쁘지 않고 전체적으로 좋은 시장인데 그 중에 좋지 않은 모델을 좀 말씀드린 거니까 두 가지 모델을 구매를 좀 고려하셨다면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한두 달 정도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스마트폰 구매를 책임지는 스마트폰 면세점입니다. 오늘은 이제 십일월 달에 또 구매하면 좋지 않은 모델을 좀 몇 가지를 추천드리려고 하는데요. 아이폰 십육 프로류가 지금 지원금이 좋은 것 같으면서도 지금 좋지가 않습니다. 그에 대한 이유는 아직도 재고가 막 이렇게 많이 풀려 있진 않기도 하고 또 인기가 많다 보니까 통신사에서 지원금을 많이 줄 지금 필요가 사실 없어요. 유플러스 같은 경우는 공시지원금이 프로 같은 경우는 좀 들어가 있는데 그게 아닌 이상 케이티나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공시지원금도 지금 없는 편이고, 매장 지원금은 구월달, 시월달에 비해 조금 좋아졌지만 아직까지는 지원금이 좀 좋지 않은 상태예요. 프로랑 맥스를 좀 생각을 하셨다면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통신사를 유지를 하면서 기기 변경을 꼭 하셔야 되는 분이시면 지금은 구매 안 하시는 거를 조금 추천을 좀 드리는 편입니다. 그리고 지금 프로나 프로맥스 같은 경우는 공시지원금이 아직 없으시니까 구매하실 거면은 저희가 매장에서 드리는 혜택은 저희가 지금 가능은 하세요. 저번 달이랑 저저번 달에 대비해서 지원금은 좀 좋아진 건 사실이니까 이 금액적인 거는 또 고객님들이 또 요금제를 얼만큼 또 쓰실 거고 추후에 어떤 요금제로 내리셔야 되고 부가 서비스가 좀 들어가면 또 혜택이 좀 더 들어갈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고 하니까요. 정확한 금액을 좀 만약에 궁금해 하신다면은 하단에 있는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혜택이 좋지 않은 모델 중 하나는 이제 이번에 출시한 갤럭시 에스 이십사 에프이 모델입니다. 에스 이십삼 에프이가 작년에 나왔었는데 그 모델은 저희가 기기값이 팔십만 원대로 출시를 했어요. 이십사 에프이 같은 경우는 출고가가 작년 대비 한 십만 원 정도 더 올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공시지원금은 지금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공시지원금을 받으시면 사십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신데 저희가 매장에서 더 드릴 수 있는 혜택이 지금 좋지는 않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통신사 이동도 하고 만약에 전환지원금이 정말 많이 나오고 하면 예상해보는 건 십이월 달에 기기값을 거의 내지 않고 구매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근데 현재 전환지원금은 지금 없는 상태고 공시지원금만 지금 나오고 있다 보니까 그 모델을 구매할 바엔 지금은 에스 이십사를 구매하는 게 좀 낫다 보니까 제가 좀 비추천 좀 드리는 겁니다. 에스 이십사 에프이를 이제 구매를 눈여겨보고 계시다면 조금만 더 기다리시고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기다렸다가 구매하시면 혜택은 확실히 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기기 변경보단 통신사 이동을 하시는 게 혜택이 확실히 좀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의 또 예상이고 이게 당장 내일 바로 좋아질 수도 있고 또 안 좋아질 수도 있고 하니까 저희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반대로 또 지금 십일월 달에 구매하시면 좋은 모델은 또 어떤 건지 궁금하셨다면 저희가 또 먼저 앞서 올린 영상에 세 가지 정도 저희가 설명드려놨으니까요. 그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오늘은 저희가 십일월 달에 구매하시면 좋지 않은 모델 저희가 두 가지를 말씀드려봤는데, 좋지 않은 모델은 지금 이 두 가지 말고는 전체적으로 그래도 좋습니다. A 시리즈도 지금 좋은 편이고 키즈폰도 지금 나쁘지 않고 전체적으로 좋은 시장인데, 그 중에 좋지 않은 모델을 좀 말씀드린 거니까 두 가지 모델을 구매를 좀 고려하셨다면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한두 달 정도. 제가 추후에도 구독자분들에게 저희가 또 좋은 모델 안 좋은 모델이 있으면 바로바로 저희가 또 업로드하고 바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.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의 스마트폰 구매를 책임지는 스마트폰 면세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